우리 모인 이 자리를 성결하시고 주의 임재 나타나사 정령하소서. 주여 주여 말씀하소서. 주의 말씀 듣기 위해 나왔습니다. 우리 마음 고요하게 기다리오니 지나가지 말으시고 오시옵소서. 주여 주여 말씀하소서. 주의 말씀 듣기 위해 나왔습니다. 일곱 번씩 이른 번도 용서하시는 그 사랑을 믿음으로 나왔습니다. 주여 주여 말씀하소서. 주의 말씀 듣기 위해 나왔습니다. 주님 불의를 버리고서 나와 싸우니 그 사랑을 믿음으로 용서하소서. 주여 주여 말씀하소서. 주의 말씀 듣기 위해 나왔습니다. 이 땅 위에 기근 양식 없어 기근 아니요 주의 말씀 듣기 으로 기근입니다. 주여 주여 말씀하소서. 주의 말씀 듣기 위해 나왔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이름으로 하나님 성전에 모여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새벽을 깨우며 하나님의 말씀을 강론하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시대적인 사명을 감당하며 또한 아버지 하나님 주의 말씀을 선포하고 증거하는 주의 나라와 주의 백성으로 사명을 감당하고자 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성령 하나님 우리 가운데 임하여 주셔서 주의 손이 함께하여 주시고 주의 영이 함께하여 주셔서 성령의 역사만 나타나도록 오늘도 하나님 만나는 자들마다 하나님 예수의 복음이 증거되게 하시고 하나님 만나는 자마다 주의 사랑으로 축복하게 하시고 만나는 자마다 주의 은혜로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나라 영원의 때를 준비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사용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에도 육신적으로 약함 속에 있는 모든 자들 주님 만져주시고 치유하시고 회복하시고 고쳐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자, 디모데후서 하나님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디모데후서 1장 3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섬겨온 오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네 눈물을 생각하여 너 보기를 원함은 내 기쁨이 가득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나의 안수함으로 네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릴 듯 하게 하기 위하여 너로 생각하게 하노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아멘. 자, 복음을 위해서 부름을 받고 자, 사명을 감당해 나가는 오늘 디모데의 믿음과 신앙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울 사도는 디모데에게 보낸 바울의 두 번째 서신은 매우 감동적인 인간미가 서려 있고, 자, 때로는 유언장과도 같은 말씀을과 같이 보냈다. 예, 디모데후서는 첫 번째 복음 사역에 대한 감사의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바울은 본문에서 다음 서신과 같이 인사의 말씀에 하나님의 주권적인 뜻에 따라 사도가 되었으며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영원한 생명의 복음을 전할 사명을 맡은 감격을 담은 인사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의 이 같은 인사는 복음에 대한 그의 열정과 그의 사명을 감당하는 감사와 기쁨을 표하는 뜻이기도 합니다. 두 번째는 자신의 신앙에 대한 감사의 내용도 담겨 있습니다. 바울은 박해가 심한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편지 서두의 내용은 감사로 일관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청결한 양심으로 하나님을 계속 섬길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과 구약 성경 안에서 풍부한 영적인 유산을 받게 하신 것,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을 주시는 것을 하나님께 감사하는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세 번째는 자, 디모데에 대해서도 영적인 아들을 삼아 믿음의 사도로 삼으셨죠. 그 아들에 대해서 감사하는 내용의 편지입니다. 자, 충성되고 사랑하는 동역자를 주신 것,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교제를 나누는 즐거움으로 주신 것. 자, 그의 사역을 통해서 디모데 안에 믿음이 깊이 뿌리가 박혀져 있으며 계속해서 장성해 나가는 증거가 나타나는 것 등에 대해서 자, 잘 말씀을 해주고 감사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 생명의 복음을 후손들에게 유산으로 물려주어 대대로 감사하며 우리가 잘 양육해서 잘 교훈해서 다음 세대를 살려주고 세워주는 일을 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어떠한 어려운 가운데 있다고 한다 할지라도 감사를 잃지 않는 신앙과 믿음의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3절의 내용이지요. 예. 자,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예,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내 눈물을 생각하여 너 보기를 원함은 내 기쁨이 가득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 디모데 속에도 있는 줄을 내가 확신하노라. 예. 이처럼 자, 복음을 위해서 믿음을 지켜나가는 또 복음을 전수를 사도 바울을 통하여서 잘 훈련받은 디모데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은 하나님께서 디모데를 섬김의 자리에 부르시고 지역교회가 그를 지지하여서 자, 안수했던 것도 또 상기해서 자, 6절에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나의 안수함으로 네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릴 듯 하게 하기 위하여 너로 생각하게 하노니. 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자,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디모데에게 복음을 위해서는 자, 은사를 잘 활용할 줄 아는 사람이 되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실 모든 하나님의 은사는 개발되어지고 사용되어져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디모데에게 그는 은사를 다시 불릴 듯 하게 하라 라고 6절에 말씀해 주고 있지요. 그 받은 풍성한 유산, 예, 믿음의 유산이죠. 외조모와 어머니를 통하여 받은 그 믿음의 풍성한 유산, 그 위에 개인적으로 받은 은사, 자, 그 큰 격려가 되어지는 동역자들을 통하여 이런 자, 사실들을 생각해 보면 도무지 의심하거나 부끄러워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겸손하고 온유한 믿음, 다시 말하면 복음과 함께 열정을 가지고 잘 사역을 감당하는 디모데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그레그 모테슨이 쓴 세 잔의 차에는 히말라야 오지에서 겪은 희망의 이야기가 담겨져 있다고 합니다. 그는 여동생의 죽음을 추모하기 위해서 K2 등정에 오르다가 실패를 하고 탈진한 상태에서 파키스탄의 코르페 마을에 들어가서 쉬게 되어집니다. 거기서 그는 마을 사람들의 극진한 간호와 사랑으로 다시금 건강을 회복하게 되어졌다고 합니다. 이에 대한 보답으로 학교를 지어주겠다고 결심합니다. 학교를 짓는 일이 쉽지 않았으나 멈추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코르페 마을 사람들의 극진한 친절과 보살핌을 결코 잊을 수 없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사람은 누군가에게 좋은 기억으로 남고 싶어 합니다. 바울에게는 디모데가 바로 그러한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제2차 전도 여행 중에 루스드라에서 만난 디모데는 바울과 늘 동행하는 충실한 동역자였고 바울에게 가장 신뢰받는 사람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의 믿음은 외할머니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의 신앙을 물려받은 깨끗한 믿음의 유산을 가지고 있는 자였습니다. 그런 이유로 바울은 디모데를 에베소서 교회의 담임자로도 세우기까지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바울은 거짓 교사들이 에베소 교회 안에 들어와서 성도들과 교회 질서를 흔들고 있다는 소식을 듣게 되어진 것입니다. 이에 바울은 디모데가 건전한 말씀으로 무너진 교회를 다시 세우고 성도들을 잘 가르치도록 권면하기 위하여서 보낸 편지가 오늘 디모데후서입니다. 그 편지가 바로 우리는 이 디모데후서를 통하여서 바울과 디모데의 사역이 얼마나 충실했는지 신실했는지 믿을만했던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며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때로는 복음을 전하다가 혹은 주님의 일을 하다가 어려움을 만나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좌절할 수도 있습니다. 실패하는 것처럼 보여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것들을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두려워서 하던 일을 멈추게 되어진다면 우리들은 아무것도 복음의 진전이나 발전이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대한민국에도 쇄국 정치를 펴고 있는 흥선대원군의 시절에 정말로 북한의 대동강변에 토마스 선교사가 배를 타고 제렐로호라고 하는 배를 타고 들어와서 복음을 전하기에 들어오는 가운데 있는데 외국인들을 아예 받아들이지 않는 상황에 있었습니다. 쇄국 정책을 통하여 외국의 문물들을 전혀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때 토마스 선교사가 정말로 복음을 전하왔다가 총에 맞아서 배에서 죽게 되어지는데 그가 던져준 책이 바로 성경책이었다고도 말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순교자의 신앙의 피가 흐르고 있는 이 복음을 통하여 우리 대한민국의 지금의 참으로 여기에 이르도록까지 하나님께서 부강하게 하셨고 부흥하게 하셨고 하나님이 지켜주셨고 보호해 주셨고 인도해 주셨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바울 사도가 복음을 위해서 고난을 받고 옥중에 수감 중에 있음에도 빌립보 교회나 이와 같이 고린도에 13편지를 보내면서까지 후배들을 양성을 위해서 후손들을 위해서 복음의 서신을 보낸 것들은 참으로 우리들에게 큰 귀감이 되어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복음을 전하다가 받는 여러 가지 고난도 그리고 박해도 정말로 있어지기도 하지만 고난을 통과하면서 우리가 끝까지 복음을 증거하고 나게 되어지면 주님께로부터 받는 정말로 특권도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자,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갑니다. 아무리 우리가 세상이 어렵고 험난하고 믿음의 길에서 벗어나지 않으려고 애를 쓴다고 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주어진 이 세대가 정말로 거짓의 영, 불법의 영, 불의와 불법 그리고 악을 행하면서까지 권력자들이 권력을 찬탈하고 백성들을 기만하는 가운데 있으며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땅에 떨어지는 가운데 있습니다. 이 일로 인하여서 우리 백성들이 지금 많이 망연자실하고 있는 상황에도 있습니다. 오늘도 광화문 광장에 나가서 국민 저항권 운동으로 정의가 세워지기 위하여서 공의가 세워지긴 나라가 되어지기 위하여서 국민 계몽운동을 하고 있다가 옥중에 수감 중에 있고, 정말로 윤석열 대통령 두 부부는 지금도 어떻게 해요? 같이 뇌물공여죄로 해가지고 김건희까지도 지금 같이 수감 중에 두 부부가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가 우리 국가의 지도자들이 정말로 대통령이 되어졌다가 옥에 갇힌 자들이 참으로 많이 있지만 부부가 함께 옥중에 들어간 자는 자, 이 시대에 이재명 대통령 시절에 되어진 이 사법부에 잘못되어진 것들이, 불의한 것들이 지금 많이 있음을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러한 때에 고난을 통하여서 저들 두 사람 모두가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며 하나님 앞에 정말로 겸손히 낮아지는 자가 되어져서 다음 세대에 하나님이 저들을 또 다시금 일으켜 세우셔서 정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큰 일을 향할 수 있는 통일한국을 바라볼 수 있는 자가 되어져야 되고, 북중 러시아를 통해 세계 평화가 위협을 당하는 가운데 있고 전쟁이 끊임없이 세상 나라에 정말 계속되어지는 가운데 있다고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마지막 때가 되어진 마지막 정말로 시대의 미말에 우리 대한민국을 들어서 세계 각처에 나아가 복음을 전하는 28,000명의 선교사들이 흩어져 복음을 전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그들을 통하여서라도 하나님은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들을 이루어 나가는 역사가 있어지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바울에게 디모데가 충실한 신실한 자가 되어진 것처럼 오늘 사역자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의 선한 일꾼들이 신실한 자로 동역자로 함께 세워질 때에 우리는 어떠한 일을 맡겨주셔도 믿음으로 잘 극복하고 잘 감당해 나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되어줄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세상에 줄 수 없는 자유와 기쁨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주님이 주시는 굳건한 믿음으로 말미암아 때로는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고 정의를 지켜나가다가 여러 가지 박해를 받는다 한다 할지라도 끝까지 믿음을 지켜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 은혜 가운데 이 아침 정말 주의 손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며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고 주신 이 말씀과 같이 그리스도의 복음 사역에 참여하는 자들은 당연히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의 고난을 정말로 당하기도 하고 받기도 하고 겪기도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회피해야 할 고통이 아니라 누려야 할 특권으로 여기고 주님 정말로 좁은 길을 걸어가신 예수님을 따라서 십자가의 도를 전하는 자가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바울 사도는 디모데에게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거하는 일과 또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자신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며 더 담대하게 정말로 거짓 믿음을 가지고 들어와서 에베소서 교회 안의 성도들을 어지럽게 하는 가운데 있는 그들을 바르게 세우라고 말씀해 주는 가운데 있습니다. 바울이 비록 옥에 갇혀 순교를 기다리고 있었지만 살아계신 성부, 성자, 성령의 구원을 의지하며 자, 확신을 가질 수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오늘 디모데에게 권면하는 것 같이 우리들 또한 정말로 복음을 전파하며 복음의 사역을 위해서 일하는 가운데 있는 이 일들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헌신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복음과 함께 고난받고 있는 자들이 지금도 북녘 땅에는 많이 있습니다. 복음을 사수하기 위해서 고통을 받고 있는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억압 속에 있는 자들이 있습니다. 저들에게 자유와 신앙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광복의 기쁨과 함께 저들에게 출애굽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의 역사가 있어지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드리는 1000번째 귀한 예물 주여 받으시옵시고 역사하여 주시며 응답하여 주옵소서. 회사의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아버지 이제 정말 시작할 때가 있으면 마침이 있는 것 같이 또 새롭게 회사가 인수인계 단계 속에 있으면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귀한 소원의 예물이 있사오니 그의 소원대로 하나님께서 이루시고 응답하시며 새롭게 하나님께서 산길을 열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허탄한 곳에 물질이 새어나가지 아니하도록 막아주시옵시며 하나님의 선한 일꾼으로 바로 세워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제단 쌓고 임재 앞에 무릎 꿇고 앉아서 얼굴빛이 빛나면서 기도의 향 피우네. 기도향 불어오러져 향연 충만해지니 거룩 거룩하신 임재 제단 위에 빛나네. 얼음바닥을 들은 걸어 단장고 불러 깊이 안겨 섬기네. 기도향 불어오러져 향연 충만해지니 거룩 거룩하신 임재 제단 위에 빛나네. 도고하게 기름 빠져 그들 몸은 숨죽고 주님 앙모하며 나고 그들 눈은 새네. 기도향 불어울어져 향연 충만해지니 거룩 거룩하신 임재 제단 위에 빛나니 한번 끓은 그 무릎은 떨어질 줄 모르고 솟아나온 그 기도는 그칠 줄을 모르네. 기도향 불어울어져 향연 충만해지니 거룩 거룩하신 임재 제단 위에 빛나니 뼛속에서 우러나는 안타까운 그 심정 피땀 눈물 복받쳐서 대지를 적시우네. 기도향 불어울어져 향연 충만해지니 거룩 거룩하신 임재 제단 위에 빛나니 변 속에서 불어나는 안타까운 그 심정 피땀 눈물 복받쳐서 대지를 적시우네. 또 향 불어울어져 향연 충만해지니 거룩 거룩하신 임재 제단 위에 빛나니 동포제를 한 짐 지고 통에 자복을 하며 우리 교회 교환토서 불받기를 구하네. 기도향 불어울어져 향연 충만해지니 거룩 거룩하신 임재 제단 위에 빛나니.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You are the my car is my.